안녕하세요. 우리가 의석이 없지 구독자가 없냐 미래당TV 오태양.
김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스튜디오가 아니라 지금 이 분위기 좀 카페인데 특집 방송이라고 하는데, 네, 소희 대표님 무슨 일이죠?
네. 오늘 special guest와 함께 미래당 TV 함께 하는데요.
멋있는 것 같을 때 있잖아요. 가끔씩 그런 자뻑이 올라올 때. 더 나은 내일을 기다리는 오늘 밤 김제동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아니 오라 그래서 왔지 뭐 어떻게 했어요.
<laughs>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뭐 지금 하는 거야 이제?
네. 계속 돌아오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뭘.
아, 지금, 네.
공식 채널이니까 그래도 미래당 우리 공식 채널에서 찍고 있으니까
호칭을
아,
자문위원장, 위원장님으로.
지금 우리가 지금 오늘 1시간 동안 토론했어요.
호칭을요?
네.
제동 씨라고 하세요.
아, 그럼 너무 우리 거리감이 있지 않나.
뭐 자문위원장, 아, 뭐가 거리감 있어요?
제동 씨 하면.
아저씨, 아저씨.
아, 아저씨.
아재 어때?
<laughs> 아재.
아재, 제동 아재. 저희 공식 미래당 자문위원장님이십니다. 다 아시죠, 여러분?
작은 모금책 아니고?
그렇죠.
<laughs>
<laughs>
네.
작은 모금책이잖아.
가로치고.
모금책이잖아.
자, 그러면 어쨌든 이제 오늘 이제 스타트를 해야 되는데요.
진행하시네.
네.
<laughs> 그니까.
오늘 밤 김제동 이후 첫 공개 유튜브 지금 촬영이시잖아요.
네.
그죠?
유튜브는 처음인 것 같네요.
그죠?
유튜브는 처음인
아, 네.
와.
것 같네요.
방송 이후에 낮에 이렇게 좀 자주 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저를요?
예전에는 이제 아침에 보고 저녁에 봤는데, 예, 그죠.
네, 아침에 듣고 저녁에 보시고. 그렇게 한 1년 정도 하다가, 연말에 콘서트 하고, 연말에 콘서트, 매진된 콘서트가 지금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기록이 좀 있지 않습니까?
노브레이크. 노브레이크.
예, 10년,
시즌 10.
10년 연속.
10년, 박효신 씨가 6만석, <laughs> 우리가 2100석.
와.
예, 그러나 매진.
아, 매진이 중요하지.
매진이 중요한 거지.
매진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매진이 중요한 거야. <laughs>
예, 예.
그렇죠. 어차피 객석 수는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요.
매진.
매진 요거만 나가기 때문에.
매진. 10년 연속 매진 기록.
아니요. 그 중간에 몇 년은 매진 안 된 적도 있었고. <laughs> 근데 원래 그런 건 정확하게 해야죠. 예, 그런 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가요?
그 10년 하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10년 하는 동안에 소극장 해가지고 되게 좋았고요.
올해 좀 약간 작년에 되게 남달랐을 것 같은데.
그래서 소극장으로 원래 시즌 1에서 하던 1대 하던 걸로 다시 돌아가서 10년째 하는데 소극장으로 다시 돌아갔는데, 그래서 원래는 소극장 같은 걸 하나 좀 장기로 한 50회 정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오, 괜찮다.
네, 소극장 좋아가지고요.
소극장 또 소극장 그 약간 맛이 있죠. 느낌이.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마이크를 떼도 육성으로 거의 다 들리니까 그래서 가끔씩 이제 욕할 때는, 그러니까 좀 민감한 얘기를 할 때는 마이크를 떼고 하죠. 더 잘 들리라고. 왜냐면 육성이 더 잘 들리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귀에 착착 꽂힐 때가 있어서.
항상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시다가 욕할 땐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떼죠. 예, 예.
그죠?
아, 그게 뭐 진짜 욕이 아니고, 근데 좀 민감하다 싶을 때는, 근데 그게 더 잘 들리거든요, 원래.
솔직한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예. 하시거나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사실은 아까 딱 스치듯이 물어보려다가 지금 패스됐는데, 사실 10년 동안 강연했으면 강연 수익료가 엄청났을 거 아니에요.
콘서트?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하는 흔히 공연료죠. 사실 강연이라고 돼 있지만 우리 공연인데 이 공연을 들고 나가는 거죠.
공연료. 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스태프들 움직이는 거, 저희 회사 사람들 가는 거, 거기는 뭐 강연 이렇게 돼 있으니까 혼자 나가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다 움직이고, 그러니까 우리 팀들이 가고, 그래서 그 공연을 하면 1,500만 원이 돼 있는 거죠.
그죠, 맞아. 조명에
근데 거기에서 세금이 보통 우리 세금 나가고, 그 다음에 우리 회사 한 달 운영하는
하고.
비용.
그 5명, 6명 기본 비용들이 있으니까.
기본 비용이 있죠.
근데 액수로 이렇게 그냥 딱 적어놓고 회당 뭐 1시간, 뭐 2시간 이렇게 해놓으면 그 안에 있는 걸 사실은 사람들 다 알아요. 예. 아, 어떻게 배분돼서 나가고, 그다음에 뭐 이 회사 운영하는데 기본 비용이 얼마나 들고 사람들이 다 알죠. 근데 그렇게 해서 하고 싶은, 공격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싹 다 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비판할 수는 있어요.
맞아.
사람들이 충분히. 그거는 언제든지 모여서 함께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럼 적정 가격을 정하고 뭐 할 수 있는데, 가 비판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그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이 비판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들의 세습 문제라든지.
<laughs> 자기들은.
제가 아빠나 엄마 덕을 봐서 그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치.
그 일을 하는 게 아니고 20몇 년 동안 이 분야에서 마이크 하나 들고 여기 올라와서 쭉 제가 해온 일을 했을 때 시장에서 책정한 금액을 받는 거고, 그 종편 채널 이런 데 나와서 나는 뭐 100만 원 받는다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못 웃겨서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사람이 안 모여요.
<laughs> 맞아. 사람이 안 보이니까.
사람이 안 모이고, 그 사람이 안 모이고, 그리고 그 사람은 강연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데서 무슨 강연 영상을 뭐 보여주겠다 그거 하는데 무료 강연 영상을 썼더라고요.
네, 그런 생각 다, 그러니까 말씀, 네.
그건 돈 안 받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도 진짜 진짜 바보들인 거예요.
위원장님 할 말 되게 많으셨는데.
아니 그렇게 해서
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우리 김제동 자문위원님 강연을 제가 한 100번 이상 전 들었어요.
같이 막 기획하고 스텝하고.
예, 계속 같이 했으니까. 아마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가 아마 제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예.
인정? 인정?
똑같이 할 수도 있을 거예요.
<laughs>
재미가 없지.
아니, 근데 얼마 전에도 어깨동무 저희 후원회원하고 소방관 가족들 그 무료 강연 또 하셨잖아요. 제동 씨 입장에서는 억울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오래 쓸 것 같아.
왜냐하면 이 무료 공익 공연으로 지난 10년 사이에 가장 많이 이 공연 형태로 한 건 제가 보기에는 김제동 자문위원장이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에서 넘버원이다. 제가 이거 증명할 수 있어요. 적어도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직접 현장에 들으면 100번 되니까. 근데 그것도 사실은 완전히 무료 공연이라고 해가지고 대우받는 게 아니라 일단은 자기 차비 들여서 오고, 두 번째 오면은 저기 똑같이 스텝과 같이 김밥 먹이거든요. 그쵸? 우리 세미님, 우리 증언할 수 있죠? 네, 김밥 먹이거든요.
아이, 뻥치지 마세요.
네.
<laughs> 스태프들이 더 좋은 거 먹는 것도 봤어요, 내가.
김밥도 참치김밥도 아니고 그냥 야채김밥.
자기들 참치김밥 먹어.
네, 제일 싼 거. 그리고 갈 때 또 저기 서포터즈들 뒤풀이 하면 또 뒤풀이비 내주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갈 때 그냥 쓸쓸히 담배 한 대 피면서, 배웅도 안 해요.
담배 두
그쵸?
아, 됐다 가라 가라 막 하면서 굉장히 되게 멋있는 척 하면서 사라지세요.
대, 담배 두 대.
<laughs> 되게 쓸쓸해 보이는데.
멋진 척 하면서 사라져야지.
그리고 가끔은 저기 무대 뒤에서 이제 조금 차례를 기다려야 되면 할 일이 없잖아요. 서포터즈들이 안 놀아주니까. 그러면 혼자 뜨개질하고. 저기 사진도 있거든요.
<laughs> 아, 공연 전에 이렇게 뜨개 잘했어요?
그게 기본뜨기였으니까.
거든요. 예.
기본 뜨기.
근데 이렇게 했는데 그런 건 진짜 한 줄도 안 나오고.
근데 저는 이런 거 보면 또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우리는 많이 알고 있으니까 가끔 그때 언제죠?
예.
접근성이 떨어지는 곳이나 이런데 제가 무료로 강연할 수 있거나 하는 데는 이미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그분들이 인스타나 페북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게 뭐 그런 거
<laughs>
<laughs> 그렇지.
댓글을 좀 만들어서
어머, 어머, 이거 공짜인데 너무 재밌어.
내가 다 얘기했어요, 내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
위원장님이 이제 그 이사장으로 계신 김제동 어깨동무 거기 이제 저도 무료 강연 가고서는 그 연말에 유료 강연을 이제 갔잖아요. 아, 유료는 다르더라고요. 이게 아니 많이 달라요.
조금 달라요. 맞아요. 달라.
퀄리티가. <laughs> 그래서 약간 그때도
<laughs>
이런 다릅니다.
얘기하셨어. 무료 재밌구나.
달라요. 일단 그 노브레이크 콘서트에는 일단은 레이저가 나와요.
그리고 유료
네.
원래 레이저
공연에서
네.
없어요.
잘생겨졌습니다.
<laughs> 화장도 해요.
<laughs> 잘생겨 보여요.
분장을 하니까.
분장도 해요. 그리고 무대가 기본적으로 움직여요.
<laughs>
그리고 뒤에 <laughs> 저기가 나와요.
뭐 그런 거 있었죠.
그 밴드가 나와요.
밴드분들.
네.
아, 원래는 다 없었습니다.
원래 다 없어서 혼자서
아, 적자를 상쇄하기 위해서.
<laughs> 달라요, 달라요.
2시간 반을 달리셨어, 혼자서.
아니, 그게 아니고 원래 조금 더 핵심으로 접근해보자 그랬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막 하지 말고 시즌 1 때처럼 혼자서 1시간 반, 2시간 갈 수 있는 그 능력 뭐 놔뒀다 뭐 하겠어요.
하지 말고.
스탠딩 코미디의 뭔가 정수를.
예. 아예 스탠드업 코미디는 전 세계 최고입니다. 제가. 이거 뭐 혼자 하는 거니까, 혼자 얘기하는 거니까.
이병호 보는데.
마이크 하나 딱 쥐어주고 마이크 하나 딱 들고 있으면 뭐 다 할 수 있어요, 저는.
네.
맞아요.
네, 마이크가 없어서 지금도 이게 손에 이게 없어서 지금 불편해서 그렇지. 마이크 들고 소개팅하면 소개팅도 우리나라에서 내가 제일 잘할 수 있어요.
그렇죠.
<laughs> 아, 그래 다를 수
소개팅은 좀 다를 것 같아요.
<laughs> 마이크를 들어야지 작두를 타는 거니까.
있죠. 다를 수 있죠.
아니, 근데
그래서 자문위원장님이 가끔 우리한테 이렇게 되게 아이디어 많이 주시잖아요. 지방선거 때 이렇게 뭐지? 슬로건도 막 이렇게 아이디어 주고 뭐.
정치 얘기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은 정치 이야기는 아니에요.
아니요.
오늘은 정치 이야기는 아니에요. 네.
<laughs>
오늘 일상 이야기.
이렇게 원래 총선 준비는 어떻게 돼갑니까, 미래당은?
미래당이요? 지금 <laughs> 저희
근데 저희들 이번에 돈도 많이 든다고 하던데. 네, 총선은 지방선거하고 비교가 안 된다고 그러던데.
이제 좀 그만해라.
아니, 지금.
저들은 돈 얘기만 나오면 전부 다 갑자기 고개를 빨딱 들고 이러고 잡아모라, 잡아모라. 정말 미래당만 아니면 진짜 내 이런 거 진짜 얘기 안 해.
그죠?
일생 도움이 안 돼요. 이제 사실 청년의 막바지잖아. 여러분들도 <laughs> 20대 때 시작해서 20대 때
제 30대가 여기
자,
시작해가지고
갈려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곧
30대가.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청년당부터 시작해서 미래당까지 걸어온 이 길을 되게 존경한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진짜.
저도 위원장님 존경합니다.
미래당 후원금 낼 때만 큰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laughs>